네, 안녕하세요. 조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그 창업, 어, 사장님들은 이미 창업을 하셨겠죠? 아니면 창업을 준비 중이신가요? 어, 그 창업을 하실 때 그 항상 창업의 장단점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창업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장단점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꼭 기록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예, 왜냐면은 어, 기록이 중요해요. 이제 항상 이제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기록을 해놓고 이걸 보셔야 됩니다. 왜 창업의 장단점을 기록을 해야 되느냐? 나만의 장단점인데요. 나만의 장단점을 왜 기록을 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사업을 하시면서 또는 지금 이제 사업을 하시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이정표가 될 수 있어요. 또는 이제 두 가지의 다른 선택권이 딱 있을 때 어떤 거를 먼저 우선순위를 둬야 되냐, 이런 우선순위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을 하면은 돈을 잘 번다, 뭐 이런 게 이제 장점이 될 수 있죠. 또는 이제 지시받지 않고 자유롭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재밌는 거, 어, 인생이 막 재밌어질 것 같아. 이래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또는 이제 출퇴근이 조절이 가능하다. 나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해봤는데 출퇴근할 때 그 지옥철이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난 그냥 내 사업을 하면서 어, 출퇴근 시간을 내 마음대로 좀 가져가고 싶어. 나는 오후에 출근하고 이제 밤늦게 퇴근하는 게 오히려 나는 더 좋다. 실제로 이제 그 지옥철이나 이런 그 출퇴근할 때 약간 좀 더 훨씬 더 여유롭게 출퇴근을 하면은 삶의 질이 엄청나게 달라진다 그래요. 생각해보면은 그거는 이제 매일 반복되는 거잖아요. 어. 또 이제 이런 장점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휴가를 직장 생활을 하면 휴가를 마음대로 갈 수가 없잖아요. 뭐 하루 이틀 이렇게는 갈 수 있는데 뭐 일주일이라든가 한 달 동안, 그것도 이제 매년 그렇게 휴가를 갈 수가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사장이 되고 내가 내 사업을 하면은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다. 음, 그런 장점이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가 성장하는 것이 이제 곧 나의 성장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뿌듯해질 수 있다. 이것도 이제, 어, 사업을 했을 때 가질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 장점들이 있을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의 어떤 사업에 대한 장점, 창업을 했을 때의 장점, 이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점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기록을 해 두셔야 되는데, 어, 아까 그 첫 번째 장점이 사업이 잘 되면 돈을 잘 버는 거잖아요. 반대로 이제 사업이 잘 안 되면 돈을 못 벌겠죠. 그리고 이제 굴곡이라는 게 있어요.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안정적이지 않다. 이게 단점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굉장히 큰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항상 불안하고 이제 고독할 수 있어요. 어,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세상에 진짜 아무도 없다. <laughs> 이게 뭐 물론 이제 사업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럴 수는 있겠지만 사업을 하면은 일단은 모든 판단이 자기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고독감은 필수적으로 따라오게 돼요. 이거는 회피하거나 또는 이제 없앨 수는 없고 오히려 이거를 극복을 해야지 이제 사업이 잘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자기의 내면 관리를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어, 또 단점이, 아, 그쵸. 일을 만약에 그만두게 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그만두면 퇴직금을 받잖아요. 그런데 사업을 하다 그만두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그동안 내가 투자했던 것들을 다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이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돈을 버려야 될 수도 있다. 손실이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일을 쉽게 그만둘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세금 신고 당연히 해야 되죠. 그리고 또 규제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은 혼나요. <laughs> 그러니까 돈으로 혼나죠. 돈을 이제 쓸데없이 막 더 나갈 수도 있어요. 그 심지어 어떤 규제 같은 경우는 잘 못 지키면은 징역이 나올 수도 있죠. 굉장히 좀 잘 지켜야 된다, 이런 규제 같은 것들. 어, 그리고 이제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이제 스스로 이제 목표를 세우고 항상 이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어제 했던 대로 오늘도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매너리즘이 이제 그런 거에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면은 이제 사업이 끝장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 항상 이제 내가 나 자신을 채찍질하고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사람들만 사실 사업을 할 수가 있다. 마음이 약하면은 좀 힘들어요. 이게 좀 단점인데 이런 장단점을 적어보고 어, 단점은 극복을 해야 되는 대상이 되겠죠. 나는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창업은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극복을 해야 되겠다. 반대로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내가 앞으로 사업을 만들어 가면서 사업의 어떤 시스템이나 또 운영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나는 이런 방식으로 갈 거야. 예를 들어서 출퇴근, 나는 집 근처에 무조건 사무실이나 가게를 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장점은 내가 가야 할 길, 단점은 내가 극복해야 되는 것들. 그래서 항상 이거를 적어두고 나중에 이제 사업을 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뭔가 이제 그, 어, 좀 고민에 빠진다거나 했을 때 이거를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아, 내가 무슨 생각으로 창업을 했더라. 어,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사장님들 언제나 이제 그 초심을 잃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조사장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